안녕하십니까 성재현입니다. 오늘은 경북 예천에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예천군 유천면 주관리에 있는 주관 저수지라고 하는 곳입니다. 약 5만 5천 평 정도 되는 계곡형 저수지인데, 이 계곡지에 답게 사방이 얕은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주 아늑한 기분이 듭니다. 지금이 5월 16일입니다. 5월 중순 이제 전국적으로 본격적인 배수기이기 때문에 낚시서 선장이가 굉장히 힘든데. 이곳 주간지도 와보니까 한 1m 정도는 지금 배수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곳은 전통적으로 배수가 되더라도 입지를 잘해 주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낚시를 하면서 5월 달 배수기와 그다음에 배수가 끝난 6월 달 갈수기, 요시기에 낚시터를 선정하는 방법과 지금 요즘 준비하고 있는 신제품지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이면은 스치는 바람에도 마음이 아파와 왜 잡지도 못하고 서서. 미끼 운영은 이렇게 지금 40대 이상 긴데, 긴대, 긴데들은 이렇게 짝바늘로 해서 이건 특별히 집어하지 않고 이 짧은 합사줄에는 글루텐만 달고요, 긴줄, 모노줄에는 옥수수 하나를 끼고 글루텐으로 보쌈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짝바늘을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기다리는 방식으로 긴데는 이렇게 갈 거고, 짧은데들. 40대 이하 짧은 데들은 그냥 합성 목줄 두개 똑같이 해서 한쪽에는 그루텐을, 빨간 목줄에는 그루텐을 달고 나머지 하나는 지버제를 달아주는데 이게 빨리 풀어지도록 그냥 푹 누르는 방식으로 해서 요걸 올릴 때 이게 빨리 풀어져야만 방해가 안 하니까 그래서 빨리 풀어지게 하는 방식으로 지버하면서 낚시를 할 겁니다. 입질입질인데요. 아이고, 야쫙 걸렸는데. 지금 여기는 주간지 상류권입니다. 아, 제방에서 봤을 때 좌측 라인 상류권인데 이렇게 청보 뭐 버드나무들이 이렇게 버드나무 사이 사이에 누가 이렇게 자리를 잘 만들어 놨네요. 그래갖고 낚시하기는 아주 편합니다. 건너편에도 좋은데 저기. 1.5m, 2m 정도 빠진 것 같습니다. 원래 낚시 자리가 여기거든요. 여기 자리 표시가 있는데, 이만큼 빠졌으니까 한 2m 가까이 빠진 겁니다. 원래 이 자리 수심도 4m 정도 나오는 자리라고 하는데, 예, 지금이 한 2m에서 2.2m 정도 그렇게 나옵니다. 아, 물이 이렇게 빠져 있는 상태이고, 어한 마리 나왔다. 오, 힘드네. 벤트 중에 한 마리가 나왔는데 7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일 긴데입니다. 이게 사팔 때. 그다음에 이 합사줄에는 구루텐만 달았는데 구루텐 먹고 올라왔습니다. 7시8들지 이건 조금 작네요. 어, 이 정도가 이 주간지 평균 CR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아주 큰 붕어가 나오는 것은 아니고 이게 베스가 있긴 있다라고 하는데. 아, 마리수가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배수기이고 또 오늘 신제품 소개해드는 날이기 때문에 또 마리수를 볼수 있는 그런 곳에 왔습니다. 밤낚시가 잘 되는 곳이라고 하는데 어둡기 전에 한 마리가 나와서 아주 반갑습니다. 이건 첫 수니까 일단 돌려보내겠습니다. 제 방에서 봤을 때 좌측 상류권에 해당되는. 근데 이게 이렇게 배수가 되고 있으니까 2m 정도 이미 배수가 돼 있고 지금도 또 배수가. 저기 숨은 옆에 가보니까 조그만 통해서 물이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배수가 되는 상황이라서 하류, 중하류권으로 선택을 하는 게 맞는데 여기는 계곡지가 되나서 이 상류권에도 이렇게 물이 빠져도 수심이 깊습니다. 그래서 한번 둘러보러 왔는데 대부분, 대낚시 하시는 분들은, 릴낚시 하시는 분들은 저 중화리권에 있는데, 대낚시 하시는 분들은 그저 건너편하고 이 상류권에 대부분 앉아 계시고, 그 이유가, 이 상류권에만 이렇게 말풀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그나마 수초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앉고, 또 상류권이라도 한대 갖고 던져보니까, 한 2m, 2.2m 정도 수심이 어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수심이면 괜찮겠다 싶어서 여기에 자리를 잡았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빈대 위주로 해서 지금 배수 중이니까 가운데 48, 그 다음에 44, 42, 짧은 거 30, 32까지 폈는데 지금 특히나 왼쪽은 맨바닥이라 괜찮은데 이 오른쪽이 이 말풀이 계속 바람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구멍을 메꿨다가 벌어졌다 하기 때문에 이 오른쪽이 좀 던지기가 특히나 밤에는 힘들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대를 서로 이렇게 바꾸면서

이번에는 좀 늦게 봐가지고 아랫 입질에 걸렸습니다. 아까보다 조금 크네요. 7시 반입니다, 이거는. 여기가 밤낚시가 잘 된다고 하는데, 그래도 어둡기 전, 완전히 어둡기 전에. 그 말이 자꾸 시작해서 밤 낚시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지금 산란하는 것 같지는 않으니까 지금부터는 한번 내일 아침까지 산림망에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요. 음. 아, 이것도 4번, 48대 제일 긴데, 이것도 역시 구르텐 먹고 나왔습니다. 이 옥수수를 먹으면 좀 씨알이 좀 크다고 하는데, 아직은 구르텐을 먹는 상태이기 때문에 잔 씨알이 낫기고 있습니다. 어, 2번, 니다 오른쪽 두 번째 인데 말풀 때문에 잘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외바늘에 그루텐만 달아서 넣는데 고개 올라왔습니다. 씨알은 다 똑같습니다. 이것도 지 2번, 3번이 말풀 사이라서 체리가 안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바늘 하나 잘리고 외바늘도 그렇게 만들었더니 바로 올라왔습니다. 아, 이거 아주 이쁘네요. 7번이요, 7번. 7번. 그냥 놔두니까 내려가네요. 번 시알은 아고만고만하네 지금 한 해질녘 7시 정도부터 입질이 시작돼서 8시 반까지는 입질이 좋았습니다. 8시 반이 넘어가면서 이제 달도 떴는데 또 배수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물을 기대하는 건 욕심입니다. 그래서 또신제품찌는좀 찌올림만 좀 본다는 생각으로 전부 지금 채비를 바꾸겠습니다. 회반늘도 바꿔서 가능하면 많은 찌 올림 볼수 있도록 그렇게 낚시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데 좀 전에 한번 입질이 있었습니다. 조금 올리다가 내려가서 좀 기다렸는데 다시 올려 주네요. 5번 던지고 있는데 5번이 갑자기 올라오네. 7번이요. <목소리> 조그만 게 나왔습니다. 초등학교에는 긴데 위주로 나왔는데 지금은 좀 짧은 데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 햇살에 눈을 떠 약속된 하루를 시작한다 내 사랑 벌써부터 설레는 걸 혹시 실수한다는 것일까 머리부터 5번 때에서 나왔는데 시야를 똑같네 입지 입지 3번대가 입질이 와서 요거 보고 있는 사이에 옆에 있는 6번대가 올라왔습니다 가나기위은시간 방황해지 제어도 제지 응. 가장 긴데 바쁠 때서 오랜만에 나왔는데 전부 쌍둥이다 너의 이름 이게 큰 새인데? 이나 흔들려. 크지도 않으면서 힘을 쓰네한열몇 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 마리 수는 충분히 했는데 계속 할 건지 아니면 좀 자고 할 건지 조금만 더 해보고 판단을 하겠습니다 1번 1번

입질은참흉흉치 않게 하는데 이게 하도 붕어빵같이 나오니까 꼭그 붕어틀 붕어틀에서 찍어낸 것 같습니다 다시 잡아요 되면 됐나다난 번에 야게전할수있던불다 아, 끌고 나오네 저가이 상류권인데 수심이 한 2m 정도밖에 안 되고, 근데 이제 배수가 되는 상태에서 저희가 계곡지라서 물이 굉장히 막습니다. 아까 대를 피면서 보니까 이게 장지인데도 몸통이 다 보입니다. 그런 상황이면 이게 해가 딱 뜨고 나면 붕어들이 깊은 곳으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미련을 가지고 좀 기다려 봤는데, 밤에는 지금 입질도 많이 받고, 또, 시알도 크게 나아지는 것 같지 않 조금 차에서 휴식을 취한 다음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래도 아침 낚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해 웃 감출 없어. 잠시 차에서 휴식을 취하고 나와서 아침 낚시하고 있는데 잠자는 사이에 많이 변했습니다 배수는 생각보다 많이 안 돼서 한 2cm 정도 배수가 돼서 찌를 조금 내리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저수지가 아주 지금 요란 시끌벅적합니다 산란이 붙었습니다 보통 5월 중순 요 시기에 아카시아 꽃필때 이때는 잉어 산란을 하는 거로 알려져 있는데 지금 보니까 그 튀는 모습이나 소리로 봤을 때 잉어하고 붕어하고 같이 산란하는 것 같습니다 얘가 이 계곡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산란이 좀 늦는 것 같고 또 붕어 산란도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 보통 1, 2, 3차로 나눠서 합니다 그렇다고 보면 지금 붕어 마지막 산란 3차 산란하고 잉어 산란이 같이 겹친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해가 앞쪽에서 뜨기 때문에 해가 떠오르면 찌보기도 지금 아무래도 긴데가 그래도 유력한데 찌보기도 굉장히 안 좋을 것 같네요 여러 가지로 지금 어제 밤에 비해서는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근데 어제 그 잠깐 잠자는 사이에 상황이 바뀌었듯이 또 해가 뜨면서 또 상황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기대감을 갖고 아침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just a 끝나자마자 아침에 한 마리 남았는데 시하는 똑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좀 잡았어요. 마리 좀. 아, 어떻게 이렇게 똑같아? 좀 전에 이, 이 저수지를 저한테 소개해주신 그 예천 대물 낚시 노영목 사장님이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조항 체크하러 오신 것 같은데 아, 이 저수지를 소개해주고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셨답니다. 왜냐하면 하필 가장 안 좋을 때이 배수기에 내려왔고또 제가 그 신제품지 갖고 내왔다라고 하니까 걱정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잡아놓은 거 보시더니. 아, 이 배수기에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저도 이제 밤낚시 상황으로 봐서는 만족스러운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지금 아침낚시가 좀안 되고 있는 게좀 아쉽습니다. 오늘 사용한 지들은 전부 다 8개. 아, 메모리가 아니라 신제품 지입니다. 지금 출시 준비 중인 신제품 지이고요. 아, 메월이하고 비교를 하면, 메월이가 이거 중짜를 기준으로 하면 요겁니다. 메월이보다 훨씬 이렇게 날렵합니다. 날렵하게 만들었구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렇게 몸통도 다양한 색깔로 제가 도색을 해보고, 찌탑도 도색 방법을 제일 잘 보이는 색으로 찾기 위해서 맨 위에를 빨간색으로도 해보고, 주황색으로도 해보고, 연두색으로도 해보고, 또 이렇게 세목도 칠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봤고, 또 줄잡이도 이렇게 두개 끼는 방법, 줄잡이 고정고무, 이거 하나만 하는 방법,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다 확정을 해서, 오늘 사용한 거나 요거는 다 시제품이고요. 테스트용지이고, 지금 본 제품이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6월 첫째 주에 출시 예정으로 지금 막바지 막 공정 중에 있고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아, 출시하기 바로 직전에 아, 이 신제품지의 재원이나 특징 등에 대해서는 그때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 드리겠습니다. 어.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것 같습니다. 예천에 있는 주간지, 이 계곡지에서 낚시를 해봤는데 뭐 아침 입질이 좀 없어서 아쉽기도 하지만 조금 전에 왔다 가신 예천대물낚시 사장님 말씀대로 배수기에 이 정도면 훌륭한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5월 배수기와 6월 갈수기는 낚시터 선정하기가 참 힘든 시기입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적어도 이 시기만큼은 가능하면 안 되나 아는데 그냥 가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어느 지역을 딱 정하면 어, 그 지역의 낚시점에 꼭 들리셔서 간단하게 떡밥이라든지 간식 같은 거를 구입하면서 어, 이 배수가 안는 저수지, 양수형 저수지들은 배수를 안는 곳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배수를 하더라도 여기처럼 여기와 마찬가지로 지금 어제도 한 10cm 정도 배수가 됐거든요. 여기는 한 20일 동안 한 10cm씩 배수를 해서 거의 2m 정도 매일 10cm씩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배수를 하기 때문에 배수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저수지 배수에 강한 저수지를 추천받아서 출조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낚시터에 도착을 했다면 가능한 배수기나 갈수기에는 좀 깊은 수심을 찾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깊은 수심 한 3, 4m를 생각하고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이 대낚시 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이 상류권에 있고 또 낚싯대를 던져 보니까 한 2m 이상 나와서 아 상류권이지만 이 정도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낚시하면서도 좀 너무 상류에 앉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밤에도 간식 먹으러 갔을 때이 위에 상 이보다 더 상류 쪽에 앉으신 분들 조항을 물어봤는데 일곱치 한 마리 잡으셨더라고요. 제가 그때 열몇 마리를 잡은 상황이었었는데 그렇게 조항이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도 몇 분이 계셨는데 밤에 입질이 없으니까 밤에 다짐 싸갖고 철수를 하셨습니다. 그 정도로 이 상류권은 특히나 이 배수기에는 조금 위험한 상황입니다. 가능하면 배수기에 이런 계곡지 같은데 오시면 수심이 적어도 3, 3에다 나오는 그런 포인트를 찾아서 그 포인트를 하시는 게 좋고요. 네, 가능하면 긴대를 쓰십시오. 어, 저 같은 경우도 지금 4 4 48 이런 긴데에서 주로 입질을 받았는데 이 배수기에는 깊은 수심을 찾아서 긴데를 사용하면 그런대로 이렇게 배수기에도 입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아, 그런 부분 염두에 두셔서 낚시를 하시기 바라고 아, 저는 오늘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신제품 오버리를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